아, 고지혈증이 있습니다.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라고 말을 하면 저항감을 가지십니다. 고지혈증 약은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되잖아요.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던데, 뭐 간도 나빠진다고 하던데, 그냥 지금부터 운동할게요. 이렇게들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십니다. 스타틴을 복용하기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본인이 믿고 싶은 것만 믿으려는 경향이 점점 강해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 고지혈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먹는 음식 때문에만 생기는 것이 아니고요. 우리가 유전적으로 이미 어느 정도의 콜레스테롤을 몸에서 합성해내도록 세팅값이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내가 음식을 아무리 잘 관리해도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의 효과밖에 얻을 수가 없는 것이고요. 땀이 날 정도의 강도가 높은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, 하루에 삼십 분씩 땀나는 운동을 일주일에 다섯 번을 해야 됩니다. 쉽지 않습니다. 고지혈증 약 스타틴은 그동안 수많은 과학적인 연구에서 안정성이 확보된 약이기 때문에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서 스타틴을 복용하시는 것을 권유를 합니다.